Data Security Fabric이라는, 예전에는 이제 DAM이라는 솔루션이 있어요.
음. 네.
디에이엠이라고 해서. 근데 이제 그 DAM 같은 경우는 온프레미스 환경에서 데이터, 데이터 센터나 우리 전산실이나 우리 기업이 액세스할 수 있는 환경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직접 컨트롤을 해가면서 액티비티에 대한 모니터링을 한다면, 멀티클라우드 환경에 대한 얘기도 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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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기존에 사용하지 않는 환경에 저장되는 그런 환경도 있어요.
네.
그런 데에서 기존에 우리가 DAM 가지고 그 데이터 액티비티를 모니터링했던 거, 그 방식으로는 적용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직접 여기다가 뭘 설치를 하고 이거 모니터링 할 수 있었는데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내가 거기다 뭘 설치를 하고 할 수 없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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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저희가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DAM 방식과는 다른 플러스 Data Security Fabric.
DAM Plus죠. 디에스에프는 모니터링을 하면서 기존에 있던 이제 씨엠 솔루션이나 SOAR 솔루션 같은 것들과 이제 연동을 해서 실제로 데이터들을 통제하기도 하고, Thales의 솔루션과 연-, 연동을 하면서 데이터를 암호화하기도 하고 하는 것들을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암호화뿐만 아니라 관리, 모니터링까지 다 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
관리, 모니터링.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